물.
이것도 먹어봐. 참소다. 얘기해봐. 할 말 없어? 할 말 없어?
어.
말 저렇게 한숨 쉬는 거야. 저게 엄마를 불안하게.
불안하시구나. 그 한숨 소리를 들으면.
<laughs> 엄마 웃어줘.
응?
웃어줘.
그래.
살짝 웃어.
<laughs>
이제 웃는 거야, 엄마.
응?
어우, 뜨거워, 씨. 어우, 뜨거워, 씨.
욕하는 거야?
뜨겁다고.
뒤에 얘기했잖아. 아씨.
아.
난 들었는데.
아, 되게 요게 스트레스가.
내가 그놈의 정이 뭔데 내가 지금까지 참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이제 나이가 이제 내가 힘들어서 못하겠어.
하지 마. 안 하면 되지, 왜. 지금 안 하고 있었잖아, 계속.
안 하면 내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어? 아니, 당신한테 다 맞춰 내가 살아야 되는 거야. 진짜 다른 사람들한테, 생판 모르는 사람들한테 당신하고 내 얘기를 딱 얘기하는 게 나 처음이었어. 27년 만에.
아이고, 그동안 어떻게 참으셨.
내 말 들어주니까 너무 행복하더라.
많이 쌓였구나.
진짜 당신 주위 사람 당신이 어떤지 모르잖아.
26년 살면서
아, 여기서 처음 하신
아유.
수없이 수백 번, 수천 번 얘기를 했는데 나아지는 건 없고 자기 힘든 것만 바라기만 하고 제 생각은 그래요.
거예요? 아.
이거를 어디 가서 제 마음 좀 털어놓고 좀 치료 좀 받아보고 싶은데 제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여태 지금 시집 와서 살면서 저 혼자 치료하고 혼자서 다 감당하고 감내했거든요. 그거를.
26년간을.
남편이 오로지 정말 옛날에는 독박 육아했고 저는. 아무튼 그렇게 넷을 키우면서 뭐 살림 못했다는 소리만 듣고 네가 밥을 언제 차려줬냐.
최근이 이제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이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거였고 좋아해서 시작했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 시작하면 이제 와이프가 이제 잘 뭐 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저는 뭐냐면 저는 이제 늦게 끝나니까 회사에서 먹고 다니면 돼요, 밥은. 근데 이제 항상 이제 막내가 있다 보니까 집에 이제 낮에는 크게 이제 손님이 없고 거의 저녁에 손님이 몰리니까 낮에 이제 가서 밥 좀 뭐 챙겨주고 와서 다시 뭐 하겠다 그게 아닌데 또 뭐 본인이 이제 바빠지니까 이제 그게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딸내미도 끝나면 좀 막 거의 6시 반, 7시 되니까 늦게 이제 또 밥을 먹게 되고 그래도 이제 뭐 밥을 챙겨 먹으려면은 매번 이제 또 시켜 먹고 해야 하니까.
내가 불안하고 힘드니까 어? 보듬어 달라고 내가 그 몇 번을 얘기를 했어. 안중에도 없었잖아. 당신만 힘들지.
우울함이 있으셨네.
어.
싸우는 거 아니야. 엄마 얘기하는 거야.
하던 거 해.
하던
풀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지 말하라고.
말하라고?
나 갈 테니까.
아니.
말해 빨리.
아, 엄마, 아니.
나
어머, 어머.
갈 때는
신경 쓰지 마.
비 오니?
어유, 진짜 밖으로 나가네.
아이고, 혼자?
집 앞인가 보다.
응. 음.
걸어 들어가네 혼자.
당신 가족한테 잘해. 남들한테 잘해야 필요 없어. 애들 지금 다 커서 그렇지. 애들 어렸을 때 어땠는데 당신이. 기억도 안 나지?
잘했지? 역시.
와.
기억이 너무 다르시네.
아, 최소한의 반성도 안 하네.
이런.
그걸 잘했다고 얘기하는 거지. 와, 철판을 깔아도 어떻게 저렇게 철판을 깔 수가 있지? 사과는, 어? 진심으로 해야 되는 사과야.
네.
아이들도 나한테도. 그 사람이 사과라고 받아들였을 때 하는 게 사과라고.
와, 오징어.
아, 안 듣고 계시는.
젓가락?
아니요.
아니.
와.
밥은 먹고 와야 되니까 밥 하나만 시키자.
타격감이 없으시네.
죄송한데 밥 공깃밥에다가 이거 좀 비벼 먹으려고 하는데.
아, 예.
아, 확실하게 드시네. 밥이 너무 잘 넘어가신다.
가족이 없는 내가 좀 기대는 사람이 당신, 유일한 당신이니까 좀 다독여줄 수 있지 않았나 싶어서 그게 서운해서 그렇게 울고불고 하는데, 어? 당신 어떻게 나왔어? 밥 안 해줬다고 그거 너 당신 그게 진짜 그게 최고지 최고. 밥 안 차려준 게. 어.
아이고.
그래서 내가 벽 보고 산 거야 지금까지. 뒤통수 보고 산 거라고 당신 뒤통수.
아이고, 대화다운 대화가 없었어요.
그러네요. 아예. 아니 근데 또 영상 보면서 저희도 속상했어요. 왜냐면 아내분은 그렇게 쏟아내고 계시는데 밥을 그렇게 잘 드시고 또 밥까지 이렇게 해갖고 드시고 진짜 먹는 거에 집중을 계속 하시니까 좀 답답한 면이 있었거든요, 저도.
먹는 게 최고인 사람.
그러니까요. 근데 남편분은 이제 본인 모습을 이렇게 해서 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저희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돼요.
없죠.
고작 해야 뭐 주말.
네.
그러니까 주말에는 한 번씩 이렇게 밥 먹는 거가 굉장히 좀 예, 소중하게 되더라고요.
소중한.
근데 그 장면은 어떻게 보셨는지 굉장히 궁금한 게요. 아내는 뭐라고 막 호소를 하는데 뭐 이거 먹어봐, 뭐 이거 맛있다라든가. 그러니까 그 주제에 대해서 뭔가 아내가 뭐라고 호소를 하는 거에 귀를 좀 기울이지 않는 느낌? 그럼 이거는 잘못했다가는 아내 입장에서는 상당히 나를 무시하네, 뭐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그걸 아까 영상을 봤거든요.
박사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회피성인 것 같아요. 아내하고 이야기할 때 답변을 할 때 좀 조리 있게 못하면 좀 와이프는 이게 뭐 본심이 없다.
성의가 없다.
성의가 없다. 마음이 없다. 나도 이제 본심으로 진심으로 이야기를 한 건데 받아주는 입장에서는 좀 이제 그렇게 받아주니까 그런 것들이 저도 좀 싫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또 더 얹어져서 이야기가 나오면은 제가 감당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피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네.
내가 세상에서 제일 듣기 싫어하고 머리가 이게 쭈삣 쓰는 게 상대가 한숨 쉴 때거든요. 나는 한숨 쉬는 거 누가 듣는 것을 정말 싫어해요. 근데 아내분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럼 제시 왜 그렇게 한숨을 쉬는 거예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보이는 제 포인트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말은 못하고 그냥 한숨으로 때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한숨을 쉬는 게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길이 안 보일 때 약간 절망스럽거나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고 무력감을 느낄 때 한숨을 쉬기도 해요. 지금 우리 남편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남편분의 한숨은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에이그. 이거를 남편분은 가 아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할 말 없어?
오.
그러니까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거니까 상대편은 아, 남편이 아빠가 나를 마음에 안 들어 하는구나. 이거니까 굉장히 속상할 것 같은데요.
어쩔 때는 고개 돌리고 이렇게. 예. 제가 뒤에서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사람이 난 무슨 존재지? 저 사람한테 내가 무슨 쓰레기냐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되게 많거든요.
속상할 것 같아. 한숨 하나에 많은 대사가 막 들릴 때.
너무 자괴감이 되게 많이 빠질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한숨을 왜 쉬어? 이렇게 따지고 물을 수도 없고 그냥 뒤에서 저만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 버리든지 그 자리를 피해버리는.
삭힐 때가 많아요.
아내분께서 이렇게 한숨 쉬시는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셨다는 걸 좀 알고 계셨어요?
네.
근데 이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알고 계셨어.
한숨 쉬는 거를 싫어해요. 근데 또 와이프가 또 잔소리하는 것도 싫어해요. 이제 보이는 거에 대해 또 이야기를 하면 다 잔소리인데 그걸 또 싫어하니까 그거를 또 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한숨으로 삭히고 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마음에 안 들면 같이 해주면 되잖아요. 그냥 마음 좋은 마음으로 같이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예를 들어 어질러져 있다 그러면 한숨 쉬지 말고 그냥 같이 치워주든가 뭐 이렇게.
네. 네. 같이 해주면 좋은데 이건 네 일이야 이렇게 딱 나눠져 있어요.
재식 씨가 특징이 좀 있는 게 뭐냐면 저걸 보고 저거 한심해. 저거 내가 움직이면 3초에 끝나는데 저걸 안 치우고 있단 말이야.
벌써 3초 지났다.
근데 진짜 본인은 안 움직여. 근데 가슴 본인은 안 움직이고.
벌써 3초
그러게 왜.
이러고 있으면 듣는 상대는 내 탓이라고 하는구나. 그렇게 들린다니까.
영상에서든 두 분이 말씀하신 걸 종합을 해보면 아내분이 남편에게 느끼는 그러한 섭섭함, 서운함은 굉장히 오랜 동안 쌓여왔던 것들인 것 같아요. 이게 하루 이틀은 아니고요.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랜 동안 이 서운함이 쌓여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표현은 이게 남편이 자꾸 한숨을 쉬고 내가 살림하는 걸 좀 못마땅해 하는 것 같다. 표현은 이렇게 하시지만 사실 정말 아내분이 남편에게 전달하고 싶은 진짜 의도는 어떻게 당신은 집안이 엉망이 돼 있을 때 어떻게 그 엉망된 것만 갖고 얘기를 하냐. 그 밑에 있는 나름의 다들 애 키우고 살림하느라고 힘든 그 나에 대해서는 일도 고려를 안 하는구나. 난 너무 섭섭해. 어떻게 나에 대한 기본적인 배려, 고려, 그리고 감사함이 이렇게 없어. 뭐 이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오랜 동안 쌓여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하루 이틀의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사람마다 살아가는데 나름의 기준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준에서 조금 많이 벗어났다고 생각이 될 때는 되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못마땅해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런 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화가 확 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표현 안에는 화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있어.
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화를 내면서 약간 비속어를 쓰시는 거예요, 욕설을. 늘 욕을 쓰는 분은 아니니까 내가 뭔가 이렇게 비속어나 거친 말을 할 때는 뭔가 굉장히 못마땅하고 마음에 안 들 때. 근데 그것도 딱 한 번이 아니라 그런 게 조금 쌓일 때 그때 내가 화를 내는구나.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남편분이 뭔가를 좀 끄덕끄덕 또 하고 계시는데요. 또 두 분의 다른 갈등이 또 담겨 있다고 하니까 영상 보고 이야기 나눠볼게요.